어떻게 막아낼 것인지가 주목이 되겠죠. 자, 갑종 체급의 명실상부한 일, 이 위 결정전. 강남스타 살금살금 들어갑니다만은, 자, 청소 제트 치고 들어갑니다. 청소 제트의 선제 공격. 자, 이 엄청난 한판 경기죠. 이 한판에 팔백만 원의 상금이 걸렸지요. 자, 엄청납니다. 이기면은 팔백만 원이고 지면은 육백만 원이죠. 자, 상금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천십육 년도 상반기에 갑종 체급에서 내가 최고의 실력자다. 과연 홍소 강남스타, 청소 제트 어느 소가 일 위에 등격할 것인지. 자, 홍소 강남스타 노고지리볼, 청소 제트 강인한 인내력을 뽐내는 빈정불이죠. 자, 출전표를 참고하더라도 아주 대조적입니다. 홍소 강남스타 막강한 공격력이 무뎌지고 있나요? 자, 제트 좌우로 쳐봅니다. 홍소 강남스타 반대방향으로 돌면서 슬쩍 돌아보는 강남스타. 이천십육 년 청도 군수배 갑종체급의 결승전, 홍소의 강남스타, 청소의 제트, 제트의 단발성 공격 밀어붙이는 제트. 자, 아주 속이 시원하지요. 후련합니다. 링이 꽉 차는 듯 홍소의 강남스타, 청소의 제트. 자, 청소 제트 아주 눈에서 불꽃이 튑니다. 자, 슬쩍 한 걸음 물러서 봤던 제트. 다시 목줄을 겁니다. 들어가는 제트.
소싸움 경기는 절대로 예측 불가능이죠. 홍소 강남스타 백 퍼센트 이긴다는 보장도 없고요. 안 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자, 청소 제트 갑종 체급에 밀어붙이는 제트. 명실상부한 제일 위는 누가 차지할 것인지. 자, 홍소 강남스타 찔러치기를 해야 될 것이고요. 청소 제트 좌우치기를 해야 됩니다. 자, 홍소 강남스타 자세를 낮추고 있습니다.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있는 강남스타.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정중앙에서 머리를 맞댔습니다. 자, 제트. 어제 경기에서 홍소 강남스타 머리털도 안 다치고 결승에 올라왔지요. 반면에 청소 제트 새마을을 만나서 육 라운드까지 사왔습니다. 자, 강남스타 가마 돌려봅니다. 양측 싸움소 다 밀치기의 주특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서울쪽 밀고 들어가보는 강남스타. 자, 청소 제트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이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자, 계속 밀고 들어가는 제트.
자, 홍소의 백 퍼센트 승률, 청소의 팔십 퍼센트의 승률인데요. 실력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체력전으로 가게 되면은 청소가 조금 유리하겠죠. 화려한 기술 싸움을 펼치고 있는 홍소 강남스타 이 라운드에 보통 승부를 걸어보는데요. 자, 제트 어떻게 되나요? 자, 홍소 강남스타 시계 방향으로 돌아 들어왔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갑종 체급의 일, 이 위 결정전. 자, 십사리 자리를 내주지 않지요. 자, 청소 제트가 오히려 중앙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슬쩍 밀어보는 제트. 자, 강남스타 흔들어 봅니다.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청소 제트 아주 선전하고 있습니다. 강남스타 밀고 들어갑니다. 강남스타 특유의 덜치기지요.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 십일 경기가 또 대박 경기지요. 자, 이제 어느 소가 갈지 모릅니다. 자, 청소 제트 한 번만 더 물러서면 곤란합니다. 다시 들어가는 제트. 삼 라운드 초반인데요. 양측 다 아주 신경전이 날카롭습니다. 자, 이 강남스타의 뿔각이 너무 좋지요. 자, 밀어붙이는 강남스타. 감아 돌리는 제트. 자, 이 홍소 강남스타 특유의 밀치기인데요. 자, 돌아서라는 흉내지요. 나는 못 간다. 자, 팔백만 원의 상금입니다. 자, 청소 제트 자세를 잡았습니다. 강남스타 치고 들어갈 듯. 자, 이 소들도 눈치 싸움이 대단합니다. 슬쩍 걸어 던져보는 강남스타. 제트의 반격.
이제 두 마리가 열이 났지요. 삼 라운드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이 십일 경기가 완전히 대박 경기지요. 전혀 예측을 하지 못했던 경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제트 여기서 날아갑니다. 자, 이천십육 년 청도 군수배 갑종 체급의 명실상부한 상반기 제일 위에 등극하고 있는 홍소 강남스타 준우승의 제트가 되겠습니다.